DramaFingKka입니다. 눈물의여왕 드라마 마지막 회에 대한 예상 리뷰를 해볼 텐데요. 예상했던 대로 마지막까지 고구마 전개로 가고 있네요. 너무 아쉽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눈물의여왕 드라마는 3회에 한 번씩 교통사고가 나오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또 홍해인과 백현우에게 시련이 왔습니다. 은성이가 제정신이 아닌 상황으로 백현우를 들이받은 상태인데요. 이번에는 제대로 걸려들었다는 생각도 드네요. 은성이가 일단 운전을 했다는 것은 확실해졌죠. 이 사실로도 충분히 이제 은성이를 깜빵으로 보낼 수는 있을 텐데요. 무엇보다도 홍해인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것은 다행입니다. 일기장이 아니었다면 대체 드라마가 어떻게 전개가 되었을까요? 홍해인은 가족의 이야기도 믿지 않았고 백현우의 말도 듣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은 전부 홍해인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인물이라면서 이용만 했다며 은성이가 거짓말을 했죠. 도움이 안 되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용두리에 가기 전까지 진정한 가족이라고 볼 수는 없었다고 봐야죠. 사실 엄마가 홍해인을 미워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도 있었고요. 홍수철은 자신이 퀸즈를 이어받아야 한다는 욕심으로 누나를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용두리에 내려가게 되면서 가족들이 서로에 대한 마음이 커지게 된 상황인데요. 그들은 용두리에서 진정한 가족이 되었기 때문에 은성이의 말이 아예 틀렸다고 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백현우에 대한 이야기는 달랐는데요. 솔직하게 말해서 백현우와 이혼을 했던 것은 사실이지만 백현우가 다른 여자를 좋아한 것은 말이 안 됩니다. 그에 대한 아무런 증거도 없고 자료도 없었는데 그대로 믿었다는 게 황당하더라고요. 가족에 대한 것은 대기업의 문재인이 자료라도 있었죠. 백현우에 대한 자료를 조금만 더 알아보고 확인을 했더라면 이번 방송에서처럼 홍해인이 오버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백현우에게 너무 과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차갑게 대하더라고요. 백현우가 너무 불쌍하다는 생각도 들었고 말이죠. 일기장이 한국으로 돌아오지 않았다면, 홍해인이 일기장을 읽지 않았다면 어떤 전개가 되었을까요? 그리고 백현우에 대한 오해를 어떻게 풀었을지 정말 의문인데요. 은성이가 바로 옆에서 홍해인을 데리고 있으니 말입니다. 은성이라는 인물 하나만을 믿고 가족도 백현우도 다 외면했다는 게 화가 나더라고요. 아무리 드라마라고 하지만 너무했다는 생각도 들고 말이죠. 그리고 부족했던 것은 모슬희와 은성이의 이야기라고 볼 수 있겠네요. 보아하니 모슬희는 홍해인을 좋아하지 않고 은성이 혼자 홍해인과 결혼을 하려고 노력 중이었죠. 한마디로 말해서 모슬희는 홍해인을 며느리로 들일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런 모슬희가 홍해인을 죽이려고 했던 것도 알게 되었고요. 그렇다면 은성이의 입장에서는 모슬희와 더 안 좋은 감정을 가진 모습이 나왔어야 했는데 아쉽네요. 모슬희에게 배신감을 가지고 은성이는 복수를 해야 하는 게 당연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지금 은성이는 백현우에게만 악행을 만들고 있네요. 백현우는 오히려 홍해인에게 도움이 되는 인물인데 말이죠.
홍해인을 힘들게 만들고 홍해인에게 악행을 계획하는 것은 모슬희입니다. 그럼 은성이는 지금 모슬희부터 해결을 하려고 했어야 합니다. 이런 전개로 봤을 때 마지막 회까지도 역시 고구마를 먹는 전개로 이어지게 되다가 마지막 회 10분을 남겨두고 해결이 될 것 같네요. 홍해인과 백현우가 행복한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용두리에서 모든 가족이 행복하게 지내는 모습을 보고 싶은데 말이죠. 이렇게 전개를 한다면 결국 마지막 회에서 너무 간단하게 악역에 대한 마무리가 되겠네요. 악역에 대한 확실한 복수가 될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모슬희와 은성이가 비참하게 끝나야 하는데 말이죠. 홍해인이 일기장이라고 읽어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하는 걸까요? 홍해인이 기억을 전부 찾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자신의 진짜 과거를 알았으니 이제부터 다른 모습을 보이게 되겠네요. 건강도 되찾았으니 해피엔딩은 확실하지만 지금 또 백현우와 홍해인이 죽게 될 수도 있다는 듯이 드라마가 끝나게 되었는데요. 제발 이제는 교통사고의 장면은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굳이 등장한다면 모슬희와 은성이가 그대로 죽는 결말이 되어야 할 거고요. 백현우와 홍해인은 이제부터 다시 사랑을 시작하고 용두리에서 가족들 다 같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네요. DramaFingKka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해주세요.